안녕하세요. 어, 이갑식입니다. 아, 잠시 수업 들어가기 전에 어, 핵심 유형 강좌, 여기서는 지금 단기 집중 강좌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어, 교재명은 핵심 기본 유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수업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해드리고 어, 본격적인 수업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요 강의의 목적은 뭐냐면은 이렇게 보면 돼요. 강의의 에, 컨셉은 어, 유형에 대한 이해입니다. 유형에 대한 이해, 유형에 대한 이해. 자, 유형에 대한 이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보면 돼요. 자, 논술 문제를 보게 되면은 어, 논술 문제는 크게 두 파트로 나눠집니다. 논제라는 놈이 있고 그 다음에 제시문이라는 놈이 있어요. 논제라는 것은 질문을 말하고 제시문은 주어진 텍스트를 말합니다. 또는 뭐 기타 자료들, 이런 것들 제시문인데, 자, 요거는 이제 무한대입니다. 뭐 여러분 짐작하겠지만 음, 어디에 출제될지 알 수가 없죠. 어, 주제도 무한대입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자주 출제가 되는 영역은 존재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제가 쟁점에서 다루긴 하는데, 하지만 여기서 유형에서 다루는 것은 어디에 주목하냐면은 여기에 주목합니다. 여기에 한 일곱, 여덟 가지 정도로 나눠져요. 그래서 요거는 패턴이죠. 어. 요것만 분석을 잘 대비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문제에 대한 예측을 할 수 있죠. 실제로 지금 논술 문제 그렇게 나오고 있고, 자, 여기에 대한 대비하는 것이 요 유형편 강의다. 그런데 어, 여러분이 이제 비슷한 유사 강좌가 있죠. 비슷한 강좌가 있는데 어, 원칙적으로 그 기본에 대한 강의는 모든 강좌가 마찬가지입니다. 팔 주 강좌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본 유형편이라는 수업이 상하, 교재는 상하편 씁니다. 예, 상하로 돼서 어, 팔 주로 여덟, 두 달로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집중 강좌라고 된 요거는 음, 요 여덟 주, 팔 주짜리 강의를 팔 주짜리를 사 주로 압축한 겁니다. 압축한 거예요. 그래서 그 교재도 제가 작년까지는 어, 요 교재도 상하 교재를 둘 다 다뤘는데, 음, 아무래도 사 주 동안에 팔 주 교재를 다루니까 학생들이 좀 부담이 많이 간다 얘기 들어서 어, 금년에는 제가 별도로 어, 핵심 책 제목 그렇습니다. 핵심 기본 유형, 핵심 기본 유형이란 책 제목으로 제가 별도로 다시 책을 썼습니다. 제 모든 수업은 어, 제가 직접 써서 만든 교재를 하고 있죠. 어, 잘 아시겠지만, 자, 이렇게 진행이 된다. 그리고 세 번째, 자, 수업 방식. 수업 방식은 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바쁩니다. 이 수업은 사실은. 그래서 뭐 한 달 한 달 그러지만 사실은 어, 일주일에 한 번 세 시간 정도 만나서 한 수업이라서 어, 한 달이라는 것이 뭐 매일 삼십 일 절대 안, 네 번밖에 안 돼요. 일단은 수업 시간 어, 동안은 일단은 강의가 집중됩니다. 어, 강의로만 진행을 돼요. 그래서 어, 쓰기는 여러분이 이제 과제로 제가 어, 어, 지정을 합니다. 어, 과제를 제가 지정을 하게 되면은 어, 여러분이 쓰고 나서 어, 저랑 다시 첨삭을 받게 되는데, 첨삭은 당연히 일 대일로 하게 되고, 요거는 이제 현강 같으면은 대면 첨삭입니다. 현강은 대면 첨삭이고, 인강은 어쩔 수 없이 어, 이거는 이제 인터넷 첨삭, 어, 인터넷 첨삭으로 가야 되겠죠. 이거는 이제 인강 같은 경우, 그거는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고, 어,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이거는 다 협의를 통해서 하니까 제가 일괄적으로 정하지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셨대요. 그리고 어, 네 번째, 여러분이 어, 실제 여기서 어, 활용하는 방식은 자, 수업 내용적으로 말이야. 음, 수업 내용상의 특징, 내용상의 특징인데, 어, 이렇게 기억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사실은 내용상의 특징은 우리가 여덟 가지 유형 정도를 어, 세분화시켜서 자, 유형별로 대비를 할 겁니다. 유형별로 대비를 한다는 뜻인데, 자, 뭘 대비하냐면은 요게 어, 다른 수업과 가장 그 에, 제가 개발한 툴이 있습니다. 어, 제가 오랫동안 수업하면서 유형에 대한 대비는 이렇게 하자라고 제가 책에다 반영을, 이번에는 작년까지는 제가 프린트물로 제공했는데, 예, 자꾸 자료 관리가 어렵죠. 그래서 제가 어, 책에 집어넣어 버렸어요. 집어넣어서 프린트물에 썼던 주요 자료들이 다 책에 들어, 이번에는 완전 전면 이제 본문이 개정됐는데, 자, 첫 번째, 그 일단 논제 특징에 대한 연구를 합니다. 논제 특징. 어, 논제가 유형별로 되어 있으니까 특징은 다시, 자, 실제 출제가 되고 있는 논제 표현상의 특징이 있어요. 어, 어떤 논제를 봤을 때, 자, 그 논제는 이게 비교 문제다, 평가 문제다, 설명 문제다, 자기개념 문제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찾아야 됩니다. 그게 쉽지가 않아요. 훈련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어, 그런데 학교마다 약간씩 또 특징이 있겠죠. 출제 어, 경향상의 특징이 있어요. 여기에 대한 연구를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답안 구조입니다. 답안 구조. 이건 답안 구조는 여러분이 고민하는 지점이 아니에요. 이거는 무조건 제가 시킨 대로 가야 됩니다. 이거는 여러분이 자, 수업 때, 어, 수업 때 지금, 어, 지금 강사가 선생님이 에, 그 요구하는 게 있을 겁니다. 어, 그죠? 그, 어, 학습시키는 게 있죠. 음, 그죠? 요구하는 게 있을 텐데 그 요구를, 어, 요구하는 것을 반드시 여러분 준수하세요. 그렇죠? 준수할 것. 이거는 제가 수업을 들어봐야만 알 겁니다. 그래서 이 답안 구조를 어, 제가 유형별로 다 체계화 시킵니다. 비교의 답안 구조, 또 비교 안에도 다양한 패턴이 나오는데 유형별로 구조화 시켜 줄 테니까 요 구조화 시켜 준 것을 여러분이 그대로 외워버리세요, 그냥. 그래서 어떤 논제가 나오면은 형식적인 요 답안 구조가 결정하는 것은 그래서 개요입니다. 아, 개요가 결정되는데 즉 형식적인 개요죠. 내용적인 개요는 제시문 봐야 되니까 여기서 이렇게 말할 수 없잖아, 그죠? 그래서 요것을 익히게 한다. 자, 세 번째 분석 방법. 답안은 알았지만 분석을 못하면 또 말짱 의미가 없잖아요.
아, 유형별로 분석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요약형의 분석 방법, 음, 그리고 비교 분석 오 단계, 에, 그리고 키워드 뭐 독해 분석, 어, 그리고 또 적용 설명 논증 평가 같은 경우는 또 사 단계 또는 오 단계, 그리고 도표 분석도 오 단계 등등 제가 나름대로 어, 그 메커니즘을 만들어 놨어요. 그 메커니즘대로 따라가야 되는데, 그건 여러분이 아마 요, 어, 제 수업에서 볼 수 있는 특징 중에 하나인데, 요 분석 방법을 숙지를 해야 됩니다. 이거 모르면은 답안 구조 알아도 의미가 없잖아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감점 사례예요. 자, 득점 사례는 원, 투, 쓰리는 득점 사례인데 어떻게 쓰면 감점을 당하지 않을까도 여러분이 답안 쓸 때 아주 중요한 정보가 될 수 있어요. 자, 여기에 맞춰서 공부하는데, 이러한 공부를 자, 우리가 요약부터 시작해서 요 팔 대 유형이라는 것은 이제 요약부터 시작해서 어, 비교로 가서 또는 이제 분류도 뭐 비슷한 사촌이죠. 어, 그리고 어, 적용 설명으로 가서, 그리고 평가로 가서, 어, 그리고 어, 자기 견해로 가서, 이 자기 견해는 다시 두 가지가 나옵니다. 어, 자기 입장에 대한 자기 입장 선택형이 있고, 대안 제시가 있고, 에, 그리고 자료 해석으로 가서, 자료 해석은 대부분이 도표입니다만, 자, 이렇게 진행을 할 텐데, 요 각각에 대해서, 어, 요 각각에 대해서 어, 요 네 가지 특징, 요 네 가지 논제 특징, 답안 구조, 분석 방법, 감점 사례. 자, 여기에 대한 이 공부를 해서 여러분이 실제 답안을 작성을 하는 것. 물론 최종적인까지 가야 되죠. 답안을 작성을 해봐야 되죠. 어, 그리고 여기다 첨삭을, 여기까지는 이거는 다른 과정에도 마찬가지 다 있습니다만, 여기서 특히 주목하는 것은 요 팔 대 유형에 대한 요 네 가지가 핵심이다라고 보시고 접근하시면 돼요. 요 공부는 물론 어, 기본 유형, 어, 방금 앞에서 말했던 요 팔 주 강좌에 다 나오는 것을 그대로 따라가는 건데, 요 팔 주 강좌 이거 차이는 뭐냐? 자, 내용에 대한 압축입니다. 즉 양적인 차이입니다. 질적인 차이는 없어요. 양적인 차이가 있다. 여기 양적으로 어, 연습을 더 많이 하겠죠. 연습을 더 많이 하고, 이거는 연습량이 좀 적습니다. 어쨌든 분량이 어, 수업 시간이 적으니까. 하지만 이론적인 거라든가 어, 우리가 다뤄야 될 부분들을 여기서 빼먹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큰일 나겠죠. 빼먹는 거 없으니까 어, 활용하기에 따라서는 나름대로 효율성적인 측면에서는 또 장점도 있다. 하지만 연습을 많이 하고 싶은 학생은 이제 팔 주 강좌로 가는 것도 괜찮다. 둘 다 컨셉은 동일하다. 이렇게 보시고 접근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 교재는 어, 사 주 내내 요 교재로 갈 겁니다. 그래서 어, 쓰기 과제도 주로 여기 연습 문제랑 등등 해서 아주 풍부하게 내용이 많이 실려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고, 음, 교재 앞부분에 그 기출 강좌가 실려 있으니까 그것도 여러분이 에, 저 기출 강좌란다. 그 이공일구 기출 문제가 실려 있어요. 음, 그거는 어, 실제 이번에 출제됐던 문제에 대한 건데, 어, 그거는 수업 때 다루진 않습니다. 이거는 기출 강좌 때 다루는 건데, 여러분이 어, 이공일구 문제를 알아야만이 어, 이공이공 대비가 유리하잖아요. 그래서 활용을 잘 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맞춰서 어, 오늘부터 또 열심히 한 달 동안 한번 어, 달려봅시다. 그죠? 예, 감사합니다.